저기 아구 아구 이모 힘들어요. <laughs> 아, 비 좀 와서. 아, 여기 근데 여기는 비 와도 놀 수 있겠네요. 안녕하세요. 내가 여기 보고서 너무 좋다 그랬거든.
색깔이 예쁘잖아. 여자친구 예쁜 색깔 안 어때?
좀.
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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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좀 그래?
망설이, 망설이는데?
아니, 열 번 안고 그 다음에 또 어때?
괜찮아요.
좀, 뭐, 좀, 좀.
다인아, 아빠가 보기엔 저 까만 의자가 제일 좋은데?
<laughs> 그냥 너네 셋이 돌아가면서 아무거나 앉아.
빵은 먹기 싫은데 <laughs> 소시지를 먹으려고.
같이 먹어야 맛있지.
엄마가 먼저 하고 있었잖아.
이 빵 맛있다 근데.
음.
저거 공이 자기가 바람
제가 사, 사고 싶었는데 와이프가 그래서 오늘 산 거예요. <laughs>
이래서 어, 어, 떨어질 것 같다. 하면 맞아. 이럴 때 먹으면 되겠다. 여기가 튀어나오니까 잘 잡아서 먹어야겠다.
미술하고 손은 또 닦았니?
아, 오늘 뭐 미술했어?
오늘 두 번 한다고?
주말에 미술.
두 시간 하는데. 예? 가서 이렇게 먹고 가면 여기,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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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. 자, 자, 자.
아빠 이거 아빠, 아빠 먹어야 돼?
음, 맛있네.
아빠랑 그랬지? 물놀이장에서 아빠랑 했잖아. 여기 있잖아.
저거 근데 바람을 더 불어야 돼. 공 가져오면 이모가 불어줄게. 왜냐 이모가 이모 줬으니까 이모가
다 됐어? 다 됐니? 간다. 니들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.
다 뜨거.
Friday.
어, 설마 반지?
잠깐만, 이십 안 셌지?
이십 되게.
아, 이게 동기부여가 있어야 또 <laughs> 배우는데.
진짜 동기부여 그렇게 안 하다가 갑자기 생일에.
아니, 시우가 그거 보니까 동준이가
뭐야, 뭐야?
엄청 무겁지?